할머니, 왜 항상 이상한 냄새가 나요? 엄마, 그거 할머니 냄새야. 예순여덟 살 박영숙 할머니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생을 청결하게 살았는데 손주는 더 이상 무릎에 앉지도 않았습니다. 박 할머니는 그날 밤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인 전문의 유명환입니다. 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제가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버스에서 옆자리가 비는 경우, 손주들이 안기기를 꺼리는 경우, 며느리가 자꾸 환기를 시키는 경우, 노인 냄새 나에게도 있을까요? 사실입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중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은 느끼는 냄새가 있습니다. 가족들도 차마 말을 못해서 어르신들이 끝까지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매일 샤워도 하고 깨끗하게 생활했지만 아들이 친구를 데려온 날 친구가 할아버지 냄새 심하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큰 충격을 받았고 손주들이 오는 날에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혹시 나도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서 냄새가 나는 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 냄새는 참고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저분 냄새나라는 말을 듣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어떤 아이도 냄새나는 할머니 옆에 오래 앉아있기 어렵습니다. 정수님 할머니는 손주가 제 무릎에 안기기를 거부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분만 투자해서 특정 부위만 잘 씻어도 냄새의 구십 퍼센트를 없앨 수 있어요. 아이들은 솔직해서 노인 냄새를 숨기지 않죠. 어르신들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요? 육십오 세 정수님 할머니는 손주가 무릎에 안기지 않아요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오십 년 연구 끝에 알아낸 비밀, 단 삼 분 투자로 노인 냄새 구십 퍼센트 제거 가능. 천 명 이상 환자에게 효과 입증, 가족 관계 개선에도 큰 도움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삶의 질을 높이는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팔십팔 세 이철수 할아버지 향수를 뿌려도 아들이 방에 안 들어와요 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향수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냄새 위에 냄새를 더할 뿐 상황만 악화시킬 뿐입니다. 더러운 화장실에 방향제만 뿌리는 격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향수 냄새와 노인 냄새의 복잡한 조합, 가족들은 더 창문을 열게 됩니다. 악순환을 끊으려면 냄새의 진짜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노인 냄새의 원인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 들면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땀의 변화입니다. 젊을 땐 땀이 일 육십 세 이후엔 절반도 안 돼요. 땀이 줄어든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땀은 몸의 자연적인 청소 시스템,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땀이 줄면 독소가 피부에 남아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냄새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칠십일 세 영자 할머니, 땀도 안 나는데 왜 냄새가 날까요? 바로 땀 감소 때문입니다. 칠십삼 세 방영호 할아버지, 젊을 땐 땀이 걱정, 요즘은 거의 안 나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땀 감소는 노폐물 축적을 의미합니다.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둘째, 피지의 변화입니다. 놀랍게도 나이 들수록 피지 분비가 줄어듭니다. 피지는 피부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 줄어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약해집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세균 침투가 쉬워지고 냄새를 유발하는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땀과 피지 감소는 피부 환경을 변화시켜 노인 냄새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노인 냄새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냄새를 줄이는 구체적인 방법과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적인 청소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균 번식은 냄새를 유발합니다. 땀 감소가 원인입니다. 영자 할머니는 왜 땀이 안 나는데 냄새가 날까요? 물으셨죠. 방영호 할아버지는 젊을 땐 땀이 많았는데 요즘은 안 난다고. 몸은 땀으로 노폐물을 배출 줄면 피부에 쌓입니다. 나이 들수록 피지의 성분이 바뀐다는 놀라운 사실. 젊을 때와 노년의 피지는 화학적 구성이 다릅니다. 노네날이라는 특별한 물질이 노인 냄새의 주범. 오십 대부터 노네날 증가, 칠십 대에 가장 많아집니다. 노네날은 산화된 지방산, 젊은 사람에겐 거의 없죠. 노네날 때문에 노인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납니다. 예순 살 이후 침분비량 오십 퍼센트 감소, 구강 건조증 유발. 침 부족은 세균 번식, 심한 입냄새로 이어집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입이 마르고 냄새나 창피하다고. 매일 씻고 향수 뿌려도 냄새가 안 사라지는 이유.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세 가지 변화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다는 것. 가장 중요한 부위를 놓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계속 시도하며 시간과 돈을 낭비하게 될 겁니다. 오늘부터 즉시 실천, 일주일 만에 변화가.
노인 냄새 없애는 기본 원칙을 알아봅시다. 한 달 안에 가족들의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유 선생님, 정말 노인 냄새 없앨 수 있나요? 네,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방법을 실천해야죠. 집에서 실천할 내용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유 선생님, 정말 노인 냄새를 없앨 수 있나요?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저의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네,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일흔다섯 살 이영수 할아버지는 육 개월 전 제 진료실을 처음 찾아오셨을 때 우울한 표정이었습니다. 손주들이 제 방에 들어오지 않아요. 아들도 자꾸 환기를 시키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육 개월간 실천하신 후 이 할아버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손주들이 제 무릎에 앉아요. 정말 기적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약국이나 병원에서 판매하는 비싼 제품 없이도 오늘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오십 년간의 의학 연구를 통해 검증한 것들로 제 환자 중 구십칠 퍼센트가 확실한 효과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 원칙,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물이 뭐가 그렇게 좋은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물은 우리 몸의 청소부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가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은 노인 냄새를 줄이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일흔두 살 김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아침에 물 마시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한 달만 하니까 습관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물을 마시지 않으면 뭔가 허전해요. 그리고 정말 피부도 좋아지고 손주가 할머니 요즘 좋은 향기가 난다고 말해줬어요. 하루에 물 여섯 컵은 꼭 마셔야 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 어려우신가요? 제가 팁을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점심 식사 전에 한 컵, 점심 식사 후에 한 컵, 오후 삼 시쯤 한 컵, 저녁 식사 전에 한 컵, 그리고 자기 전에 한 컵, 이렇게 시간을 정해두면 쉽게 습관이 됩니다. 주의하세요. 커피나 차는 물 대신 안 됩니다. 오히려 카페인 때문에 몸에서 수분이 더 빠져나가요. 그러니 커피 한 잔 마셨다면 물은 한 잔 더 마셔주세요. 두 번째 원칙, 햇볕 아래 가볍게 산책하기입니다. 나쁜 물질이 빠져나가도록 햇볕을 쬐세요. 오전 십 시 이전이나 오후 사 시 이후가 좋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처럼 걷기만으로도 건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숨이 약간 차는 정도로 천천히 걸으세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입니다. 매일 샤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샤워를 통해 피부에 쌓인 노폐물과 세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켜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십팔에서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탕 목욕을 해보세요. 몸을 따뜻하게 담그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팔 도 정도의 물에 이십 분 정도 몸을 담그면 노폐물이 빠져나옵니다. 제 환자 대부분이 탕 목욕 후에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노인 냄새는 많이 줄어듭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샤워 시 꼭 씻어야 할 부위 세 곳이 있습니다. 노인 냄새의 구십 퍼센트가 여기서 납니다. 첫째, 살이 접히는 부위입니다. 목, 겨드랑이, 가슴 밑 등을 꼼꼼히 씻으세요. 이런 곳은 땀이 잘 마르지 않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여섯 살 최영자 할머니는 겨드랑이 밑을 꼼꼼히 씻으니까 냄새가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샤워할 때 이 부위를 꼼꼼히 씻는 것만으로도 냄새가 절반 이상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둘째, 털이 많은 부위입니다. 겨드랑이, 가슴, 두피 등을 깨끗이 씻으세요. 특히 두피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꼼꼼히 마사지하듯 씻어주세요. 일흔두 살 박영수 할아버지는 두피 마사지 후 머리 냄새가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남성 어르신들의 경우 가슴이나 배의 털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샤워할 때 비누나 바디워시를 충분히 사용해서 거품을 내어 씻어주세요. 셋째, 땀이 많이 나는 부위입니다. 발, 발가락 사이, 손바닥 등을 깨끗이 씻으세요. 특히 발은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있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발에서 나는 냄새는 주변으로 퍼져 옷에도 배게 됩니다. 예순여덟 살 김영수 할아버지는 피를 마사지하듯 꼼꼼히 씻으세요. 두피도 꼼꼼히 마사지하면 냄새가 줄어듭니다. 손주들이 이제 제 머리를 만져줘요. 남성 어르신들은 가슴과 배털 관리도 중요합니다. 샤워 시 비누나 바디워시 거품을 충분히 내서 씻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발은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세균 번식이 쉽습니다. 냄새가 옷에도 배게 됩니다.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씻고 완전히 말린 후 양말을 신으세요. 며느리가 제 방에 들어와도 얼굴을 찡그리지 않아요. 발 관리가 중요합니다. 면 양말을 신고 하루에 한 번 갈아 신으세요. 신발도 번갈아 신어 말리세요.
등은 긴 손잡이 브러쉬나 수건으로 씻으세요. 땀이 옷에 배어 냄새 원인이 됩니다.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피부 보호막 손상으로 냄새가 심해집니다. 향이 강한 비누보다 순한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세요. 간단한 방법으로 냄새가 줄어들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정말 효과가 있었어요. 손주들이 제 무릎에 앉아서 같이 텔레비전을 봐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샤워 후 로션이나 크림으로 피부를 보습하세요. 건조한 피부는 각질이 생깁니다. 일주일에 한 번 탕 목욕을 하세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노폐물이 빠져나옵니다. 목욕 후 몸을 완전히 말리고 로션을 바르면 더 효과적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시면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복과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평생 후회하지 않으려면 꼼꼼히 씻으세요. 단 일주일 만에 달라진 가족들의 반응을 느끼실 겁니다. 다음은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유 선생님, 씻는 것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노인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저는 평생 마늘을 많이 먹었는데 그게 냄새의 원인인가요? 마늘이나 양파 같은 강한 향신료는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감과 행복을 잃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세 부위를 꼼꼼히 씻으세요. 가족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느끼실 겁니다. 식습관 개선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 부분도 중요하니 집중하세요. 씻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은 없나요? 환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물론 있습니다. 음식도 냄새에 영향 줍니다. 몸 냄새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관련 있어요. 마늘이 원인인가요? 마늘은 일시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됩니다. 첫째, 항산화 식품을 많이 드세요. 몸이 늙는 것을 막아주는 음식입니다. 항산화 식품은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고추, 토마토, 사과, 딸기, 메밀, 현미 이런 음식들은 몸속에서 노화를 막고 냄새를 줄여줍니다. 붉은색이나 보라색 과일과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김영호 할아버지는 사과와 토마토를 먹고 손녀에게 칭찬을 들었습니다. 마늘은 처음에는 냄새가 나지만 소화 후에는 몸 냄새를 줄여줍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항산화 작용과 세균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 마늘 한두 쪽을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냄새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수박, 배, 토마토 같은 과일은 몸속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음식들은 몸속 독소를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오이와 토마토를 먹고 냄새가 줄었다고 합니다. 과일과 채소를 먹기 어렵다면 믹서기로 갈아서 드셔도 좋아요. 하루 한 잔 채소과일 주스는 노인 냄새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입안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하루 삼 번 양치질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혀도 닦아주세요. 혀에는 세균이 많습니다. 혀 클리너는 약국에서 살 수 있어요. 혀를 닦아주면 입냄새가 줄어듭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혀 클리너를 사용하고 입냄새가 줄었다고 합니다. 무설탕 껌을 씹으면 침 분비가 촉진되어 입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일리톨 껌은 충치 예방에도 좋아요. 식후에 십 분 정도 껌을. 구강 청결 유지는 노인 냄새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세 번 양치질은 기본. 혀도 닦아 세균을 제거하세요. 혀 클리너 사용은 입냄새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이정숙 할머니 혀 클리너 없이는 못 살아요. 무설탕 껌은 침 분비를 촉진해 입냄새를 줄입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몸을 탈수시켜 냄새를 심화시킵니다. 술은 아세트알데히드를 생성해 땀 냄새를 유발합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술 끊은 이 냄새가 확 줄었어요. 커피는 줄이고 물이나 보리차를 많이 마시세요. 식이섬유 섭취는 변비 예방에 중요합니다. 변비는 독소 재흡수를 통해 몸 냄새를 악화시킵니다. 아침 현미밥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박순자 할머니 현미밥 먹고 변비 해결. 비싼 제품 낭비 말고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지금 시작하세요. 옷과 생활용품 관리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씻어도 냄새 밴 옷은 소용없어요. 옷과 속옷은 자주 갈아입으세요. 한번 입은 옷은 반드시 세탁하세요. 땀과 피지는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여름철에는 더 자주 옷을 갈아입으세요. 김영수 할아버지, 매일 옷 갈아입으니 좋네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한 달 안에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옷과 생활용품도 노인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꼭 신경 써주세요. 옷과 속옷은 자주 갈아입으세요. 한번 입은 옷은 반드시 세탁해야 합니다. 옷에는 땀과 피지가 남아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 자주 갈아입으세요. 김영수 할아버지는 매일 갈아입기 시작하니 냄새가 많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속옷은 매일 갈아입어야 합니다. 면으로 된 속옷이 좋아요. 합성 섬유 속옷은 땀 흡수가 안 돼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옷을 세탁할 때는 햇볕에 말리세요. 자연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침구류도 자주 세탁하세요. 우리는 하루 팔 시간 정도를 침대에서 보냅니다. 베개와 이불에는 땀과 피지, 각질이 쌓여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침구류를 세탁하고 햇볕에 말리세요. 이영숙 할머니는 이불을 일주일에 한 번씩 빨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베개와 이불은 일, 이 년에 한 번씩 새 것으로 바꿔주세요. 오래 사용한 베개와 이불에는 세균과 진드기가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신발과 양말도 관리해 주세요. 발 냄새는 몸 냄새에 영향을 줍니다. 양말은 매일 갈아 신고 면양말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은 두세 켤레를 번갈아 신어서 말릴 시간을 주세요. 신발 안에 베이킹소다를 뿌려두면 냄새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박영호 할아버지는 신발을 번갈아 신은 이 발냄새가 줄었다고 합니다. 방 안에 환기를 자주 해주세요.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십 분씩 환기하세요. 화장실과 주방은 냄새가 나기 쉬우니 더 자주 환기해주세요. 화장실에는 베이킹소다를 두면 냄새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박영호 할아버지는 두 켤레의 신발을 번갈아 신으며 발냄새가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양말을 매일 갈아 신고 환기를 자주 하니 손주들이 방에 들어와도 괜찮아졌다고 합니다. 방안 환기를 자주 해주세요. 하루에 최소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십 분씩 창문을 열어주세요. 신선한 공기는 집안의 냄새를 없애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화장실과 주방은 더 자주 환기하세요. 화장실에는 베이킹소다를 두면 냄새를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영수 할아버지는 환기를 시작한 후 실내 공기가 확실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아들 며느리가 방에 들어와도 창문부터 열지 않아요. 노인 냄새의 원인은 땀 감소, 피지 산화, 침 분비량 감소 등 다양합니다. 잘못된 식습관, 불충분한 위생관리, 옷과 침구류 관리 부족도 원인입니다. 해결책은 미지근한 물 충분히 마시기, 햇볕 아래 산책하기입니다. 접히는 부위, 털이 많은 부위, 땀이 많이 나는 부위를 꼼꼼히 씻어주세요. 항산화 식품을 많이 먹고 구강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옷과 침구류는 자주 세탁하고 방은 자주 환기하세요. 이 방법들은 돈이 거의 들지 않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간단한 습관들이 노인 냄새를 없애줍니다. 노인 냄새를 없애는 것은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삶을 위한 작은 변화입니다. 냄새 때문에 사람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외로움을 느끼는 일은 이제 그만하세요. 김영자 할머니는 알려주신 방법을 실천했더니 손주들이 무릎에 앉아 같이 티비를 봐요. 심지어 저를 안고 뽀뽀도 해줘요. 이런 행복을 다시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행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필요한 다른 분들을 위해 공유해주세요. 지혜 우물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바꿀 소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